경리단길에 오랜만에 캐릭을 갖다 놨네요. 아, 요정이시고 일단은 742 하시고 변신은 없고 인형도 없으시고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만만이 형 스케줄 많이 밀려있나요? 영변 영인 도전 지금 신청하면은 가능합니까?
네거티브용님 별풍선 18개 감사.
오늘 시간이 되신다면 영변 영인 도전 부탁드립니다. 아무리 돌려도 제가 저주손인지 안 뜨네요. 지겨운 총소리 끝내고 활소리 좀 듣고 싶습니다. 캐레 3서버입니다. 아, 3서버군요. 여기 또 마인부가 있는 여기 서버 참 재밌는 서버죠. 변신 한번, 인형 한번이군요. 여기 그대로 이 자리에서 돌려보겠습니다. 인형부터 갈게요. 일단 이거 재물까지 하고요. 본주님이 총소리가 지겹답니다. 활 쏘는 소리 좀 듣고 싶답니다. NC분들 들으셨죠? 준비됐나요? 지금 타이밍이 기가 막혀요. 12시도 지났고요. 재물도 적절하게 들어갔고 갑니다. 3, 2, 1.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단디에라. 자, 오엔그린, 질리언, 이실로테 총. 아니, 이실로테 총 나오면 안 되지. 총소리니까. 오엔그린이나 질리언. 경비병 활레드. 드다요. 드다 하나만 먹어도 될까요, 본주님 이거? 아인 중요하죠. 본주님한테 물어보고 하나만 먹겠습니다. 놓고 활 놓고 들어갑니다. 3, 2, 1, 까지. 오엔. 아, 오엔 저거 블루가. 자, 본주님. 요거는 제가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ON이 있었는데 딱 맞게 벙해쳤으면은 ON blue가 나올 차례였는데요. 아쉽네요. 중간에 또 큰 컨텐츠가 있네요. 어떤 분이 전설을 도전한다는데 접속해 보겠습니다. 나올 때가 됐지? 나올 때가 됐어. 지금 재물 스택이 풀 스택인데 80인데 달질이야? 오, 맞네. 자, 본주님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주님. 인생은 타이밍. 형님, 재물 이제까지 잘 봤습니다. 전설 도전 신청하고요. 드슬이나 아툼 뽑아주세요. 어차피 안 뜰 거 아니까 빨리 해주세요. 그리고 저 영화 보니까 전화하지 마시고요. 실패하면은 기생충 스토리 결과 다 카톡으로 상세히 스포하겠습니다. 꼭 성공해주세요. 아, 요즘 또 보기 드문 개새끼네요. 이것도. 영화 아직 안 봤는데 또 영화를 또 스포한다고 안 나오면은, 그리고 빨리 해달라. 색다른 놈이네요. 빨리 해달라 그러고 안 될 거 안다고 하고, 안 되면 또 영화 스포한다 그러고. 아, 알겠습니다. 유쾌합니다. 어쨌든 간에 본주님이 재밌는 사람이네. 돌려보도록 하죠. 니값 했네요 진짜로. 아, 이거 나와야 되는 거네. 일단 오늘 전설을 한 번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미스터리 전설 카드를 20번 넘게 실패했고요. 82세군요. 아, 82세로 대단하십니다. 그죠? 어쨌든 무과금 소과금 분들의 희망입니다. 82세나마 2세 마라. 어차피 본주님 빨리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인도 1인데요. 본주님 이거 아인 좀 먹을게요. 아무리 본주님이 없이 살아도 아인까지 못 먹겠네요. 못 때려가지고 이건 아빠도 안 주는 건데 그냥 돌리겠습니다. 경비 4마리로 저거는 그냥 황금 색깔로 보이게끔 안경을 벗고요. 안경을 벗고 갑니다. 갑니다. 아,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으라고요? 방송 보고 있구나 이거. 좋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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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나 더 먹어버렸네. 죄송합니다 본주님. 두 개만 먹어도 되는데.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좀 더 먹고. 자, 갑니다. 본주님이 성공을 못하시면은 영화 한 편 공짜로 보는 거라고 하네요.
합니다.
기생충. 이 씹새끼 뭐하는 새끼일까요 이거? 협박을 합니다. 어쨌든 이상한 걸로. 자, 갑니다. 어쨌든 나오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만업 여기가 본방.
나오면 갑니다. 용루 빼고 본주님 뽑아보겠습니다. 3, 2, 1. 니세마라의 희망. 이런 분들이 나와야 지금 정말 소과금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이 희망을 얻는 겁니다. 아, 저런 분도 하는 거 보면 나도 할 수 있는 거구나. 희망을 주십시오. NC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노가다도 된다는 거를 본주님이 꼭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이미 그런 사례들이 또 있죠. 다같이 번개업이라고 외쳐주시고 누르겠습니다. 아까 어떤 본주님은 1,000만원 넘게 써가지고 안 나왔습니다. 이분은 오랜 세월을 바쳤고요. 3, 2, 1 갑니다! 번개야! 아우씨, 야, 안 나와버리네. 아, 이게 소 무과금은 안 되는 겁니까? 아, 이 달질도 니세마라로 뽑은 겁니까, 본주님? 이거를? 그럼 니세마라 지금 몇 번째 도전입니까, 본주님? 예? 그럼 이거 한 세네 번이 뭐야? 운 좋게 이게 한두 번이 나온 건가? 와, 이분 진짜 대단하신 분이네. 아, 존경합니다. 진짜 존경합니다. 아, 존경하네요, 진짜로. 이런 분들 진짜 NC에서 상 줘야 돼요. 어쨌든 저거 서비전을 왔다 갔다 한 모양이네요, 이거 보니까. 네, 니세마라 여러 번 한 것 같습니다. 본주님 많이 배우고 갑니다. 죄송합니다. 결과가 안 좋아서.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기생충.